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어, 오늘은 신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스카이시티라고 해서 어, 아주 멋진 형태의 도시가 들어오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하셨을 건데, 사실 이 스카이시티가 나오게 된 배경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지방 소멸부터 시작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광역화라는 거죠. 뭐냐면 더 이상 한 도시만으로 잘 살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가 버렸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지역들과 잘 연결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것인데, 서울 수도권이 광역화를 잘 이루어냈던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대구도 뭐 경북이랑 부산도 경남, 그리고 뭐 광주, 전라도 이런 식으로 광역화를 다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난 선거 때도 메가시티라고 하는 키워드가 정말 많이 언급되기도 했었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뭐 단순히 우리나라만의 뭐 흐름이라고 보기보다는 전 세계적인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을 건데, 뭐 중국의 상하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의 워싱턴이라든지 주요한 거점들을 중심으로 이제 하나의 큰 도시들이 자리를 잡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뭐 아주 자연스럽고 또 효율적이다라고 보는 건데, 도시가 두 배로 커진다라고 했었을 때 규모가 두 배 정도로 커지게 되면 에너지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절감된다라는 실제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 걸 보고 이제 우리가 규모의 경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규모가 어쨌든 커질수록 경제성이라든지 혹은 효율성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건 하나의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지만은 세기 말이 되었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도시에 살게 될 것이고, 그런 도시들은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이런 규모가 아니라 엄청 거대해진 형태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슬슬 우리 눈으로도 목격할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대구 같은 경우에는 경북이랑 연결을 좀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첫 번째 일환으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이라는 것을 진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구 경북 통합 행정이라고 하는 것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떤 뭐 자금적인 계획이라든지 경제성이라든지 이거는 분명 따져볼 만한 내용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하는 것을 좀 뛰어넘어서 필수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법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경제자유특구라든지 관광이라든지 연구개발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진행이 좀 될 예정입니다. 지금 어쨌든 관련 법들이 하나둘씩 체계적으로 잘 통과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정말 좀 이천삼십 년 전에 뭔가를 좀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건데, 이게 단순히 또 사업이 잘 진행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그 후적지를 어떻게 개발하느냐가 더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제까지 대구에 있던 경제 자유구역이라든지 아니면 뭐 일자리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어, 뭐 테크노폴리스라든지 아니면 수성의료시티, 동구의 공공기관이 있는 혁신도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데, 그러니까 일자리만 좀 잘 들어와 있고 선호할 만한 핵심 주거지역이 아니다라는 약점들이 있었고, 의료지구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가 조금 애매하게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마련되었다 보니까 사실 이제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 노력들은 크게 눈에 띄지 않는다 혹은 선호되지 않는다라는 측면이 있었는데, 이번에 조금 주목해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제자유특구라고 했었을 때는 몇 가지가 좀 떠오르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처음으로 경제자유구역이 되었던 게 인천 송도이죠. 자, 그래서 인천 같은 경우에 경제자유구역이 사실 뭐 송도뿐만 아니라 청라라든지 뭐 영종 이런 데까지 다 세 개를 묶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이런 송도가 가장 눈에 띄고, 우리 경북 지역에서 진행된 곳을 한번 보게 되면 저는 포항이 좀 떠오르는데, 펜타시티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경제자유구역이 잡혀있는 상황이고, 경북 지역이라고 했을 때도 역시나 이 대구 경북 통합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졌다 보니까 이런 중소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광역교통이 있는 곳들 중심으로 많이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건데, 이제 포항역 케이티엑스 주변으로 개발을 많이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고요. 사실 가보면 정말 아무것도 없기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계획 같은 거는 방향성이 맞으나 현재 사람들이 어, 선호할 만한 주거 단지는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그리고 가격대들도 조금 있다라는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선호되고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아, 이게 뭐 아까 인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시간이 잘 쌓여왔기 때문에 현재 그 결과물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지역들은 이제 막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핵심 같은 경우에는 아, 결국 이런 일자리뿐만 아니라 주거 지역들까지 잘 받쳐지는가 이런 부분이 될 수 있을 거니까, 우리 대구도 이제 여기에 맞춰서 한번 해석을 해보게 되면 일자리라든지 관광산업들 아니면은 주거단지들까지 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도시라고 했었을 때 사실 지금 당장 떠오르는 곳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어, 호수 같은 것들이 잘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자연적인 요소들이 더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광교 신도시라든지 일산 신도시 이런 곳들이 많이 떠오르게 되고, 기존에 이제 아주 음, 예쁜 곳이죠. 금호강을 잘 연계해서 어, 수변 도시를 잘 지어보겠다라는 것을 계획적으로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 대구에도 정말 신도시다운 그런 형태를 갖춘 곳이 개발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겠고요. 스카이시티라고 불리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호수가 아주 크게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 주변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건축물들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통 어, 이런 호수가 잘 형성된 신도시들을 가보면 사실 주변은 대부분 주거단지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파트들로 이제 둘러싸여져 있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건데, 여기는 이제 업무지구들을 좀 중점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뭐 관광 같은 걸 좀 더 살리려고 하는 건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대구를 생각하면 보통 뭐 교통 중심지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어디든지 쉽게 접근할 수가 있다라는 측면이 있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갈 수 있다라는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 어, 또 뭐 어쨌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에 대한 연계성을 높이게 되면 이쪽으로도 좀 수요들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런 U자형 같은 경우에는 업무지구의 형태는 아니긴 하죠. 이거를 좀 보고 처음에 생각이 들었던 게 뉴욕에 있는 베슬이라든지 전망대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명소로서 사람들이 좀 찾아가는 곳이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 인천의 트라이보울이라고 하는 곳이 좀 떠오르긴 하거든요. 주변에 좀 현대식 건축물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좀 상징성이 있는 건축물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문화와 전시 뭐 이런 특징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조감도의 형태를 좀 보았을 때는 이거 업무용으로 좀 적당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보여주기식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도 참 실용성은 좀 부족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리뿐만 아니라 결국 사람들이 살고 싶어 할 만한 학군이나 혹은 교통 이런 것들 잘 갖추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동대구역의 접근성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하는 측면이고, 신도시가 형성되면은 사람들도 꽤 선호할 수 있겠구나. 왜냐하면 학군 이런 것들은 결국은 사람이 많이 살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보완이 되는 형태가 되거든요. 월성 월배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면은 씨지비 라인을 생각했을 때도 그런 곳들에 대규모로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고 인프라가 점점 괜찮아지다 보니까 두 번째 학구, 학원가로 이름을 날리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도 뭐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면 어차피 괜찮아질 거니까 우리가 초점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변하지 않을 요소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어, 교통적인 부분 그리고 일자리적인 부분이 될 것 같은데, 교통이라고 하면은 뭐 오 호선 계획이 이쪽으로 이제 좀 거점을 해서 만들어 보겠다라고 언급은 되었지만 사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것은 좀 시기상조라고 보여지고요. 그나마 엑스코선이라고 불렸던 사 호선이 이제 근처에 지나간다라는 측면에서 어, 복현역이 가장 가까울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복현역과의 연계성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 것이냐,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어, 이런 데가 이제 앞으로는 좀 대구에 있어서 핵심일 수밖에 없으니까 교통 관련 내용들은 계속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제 일자리적인 측면에서는 사실 뭐 여러 형태의 일자리가 들어오는 곳보다 이제 하나 굵직한 게 들어오는 게 좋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건데, 뭐 청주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고 평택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있죠. 이런 일자리 바로 앞에 있는 지역들, 특히 인프라가 잘 형성된 곳들은 그 지역 내에서 뭐 대장급이다라고 부르는 건데, 최대한 이제 대기업 위주로 유치를 하는 게 좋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좀 힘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선호할 만한 것들 중심으로 잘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어, 공공항 같은 것들이 없어지게 되면은 특히 장점들이 많이 떠오르게 되죠. 특히 이제 대표적인 게 고도 제한이 풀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주변들 지역이라거나 혹은 안심 지역들까지 우리가 개발을 좀 많이 시킬 수 있을 거라서 충분히 호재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고, 가장 연계를 높일 수밖에 없는 것 어쨌든 동대구역과의 연계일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 맞춰서 좀 해석을 해본다라면 미래를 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좀 착실하게 좀 착착 진행되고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뭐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잘 진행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실 좀 필수적인 방향성일 수밖에 없으니까 계속 주목을 하면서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